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말세지 말에 귀한 직분 사명 주시고 피값으로 이곳에다 교회를 세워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며 부르짖어 간구할 수 있도록 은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순종하여 말씀 들고 섰사오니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올바로 선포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 아버지가 세상 만물을 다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 아버지 거요. 전부 우리 아버지. 그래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자랑하는데 어저녁부터 그냥 막 그냥 기뻐가지고 그냥 내 마음속에서 그냥 샘솟듯 우리 아버지 자랑하니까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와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지금 제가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가슴이 막 미어져. 왜 가슴이 미어지냐면 내가 목회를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 원로 목사님들 보면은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너희에게 영생이 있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라. 아들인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았을 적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속에 있어야 죽어도 천국까지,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제자들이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 어린이가 가리고 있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십오, 십삼 절에 가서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강짜리가 남았는데 우리가 언제 그걸 봤어요? 그거 구경해 봤어요? 떡을 하나 얻어 먹어봤어. 예수님을 한번 따라다녀 봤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이 달라버리니까 육십육 절에, 요한복음 육십육 절에 제자들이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 육십오 절에 베드로 보고 너도 가려느냐? 우리 예수님께서 너도 가려느냐? 육십칠 절에 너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주여, 육십팔 절에 영생의 말씀이 계시면 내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택할 적에 기도하고 택하셨어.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사 절에 나를 믿지 않고 나를 팔 자도 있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알으셔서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어. 내가 기도하고 웃음에 선택한 제자 가룟 유다가 자기를 따르지도 않고 나를 팔아먹으려고 그래요. 육십오 절에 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시지 않으면 나를 따르는 자가 없더라. 그러면서 칠십 절에 가서 가룟 유다가 마귀라는 거예요. 칠십일 절에 가룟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가 마귀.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마귀가 이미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아먹을 생각을 집어넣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내가 이따 끝나판에 있는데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이만희가 이단이 새 언약을 갖다 여기다 새 언약 갖다 써붙여놨어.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새로운 선지자, 새로운 요한이 이만희라는 거예요. 그 청도에 가서 다 빛이 내려와 가지고 계시록 말씀을 줬다는 거예요. 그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계시록을 가감하거나 더하면은 너희들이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신천지에서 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새 언약이 뭐냐? 여러분들 이따 얘기할 테니까 새 언약이 뭐냐? 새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가짜예요, 가짜. 주님의 음성 듣는 게 전부 가짜예요. 그래 오늘 여기서 제가 설교하는 것은 어디 가도 들어보지도 못하는 설교예요. 내가 친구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해놓고는 자기 혼자만 기도해. 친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도 그거 말 한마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 응? 그래서 옛날 목사님들은 예수 이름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나 똑같다 우리야. 내가 오늘 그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오늘 성경 공부하는 식으로다가 가르쳐 말씀을 증거할 거예요. 오늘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왜 이 성경을 기록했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 이 성경을 기록이 됐다는 거예요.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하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니라. 그리스도가. 그 그리스도가 비밀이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전부 한글로 되어 있는 성경을 목사님들에게 왜 이 비밀이 안 보이는가? 이십육 절에 가서 이 비밀은 만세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 성도들에게 나타나는데 이 비밀은 이십칠 절에 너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이라는 거예요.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이라는 거야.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내 속에 예수가 와서 계셔. 고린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네가 하나님의 성령인 줄 못하느냐. 그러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계시고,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한 바자는 누구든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와서 계셔. 아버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아시죠? 아버지 아시죠? 근데 왜 음성이 안 들려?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아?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갈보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보좌편에 계셔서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그리스도니 내가 전하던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거예요. 그, 그분이 내 속에 와시기는데 우리 아버지, 아버지 아시죠? 왜 음성이 안 들려? 여러분들 왜 안 들려? 내 속에가 쓰레기통이 돼서 그래요. 쓰레기통. 물질의 욕심, 음란의 욕심, 세상 명예의 욕심, 세상 것이 꽉 차서 쓰레기통이 됐는데 내가 오천 명, 오만 명 교회한다고 목사님 속에 예수가 들어와? 쓰레기통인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속에 들어와? 그러잖아요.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 난 자니 하나님께 난 자를 서로 사랑하느니라. 그래서 우리에게 마지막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이 새 계명이요, 새 계명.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내가 너희를 사랑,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서로 사랑하라. 이게 서로 사랑하는 게요. 아, 겉으로는 누가 못 사랑해? 목사님 내가 사랑해. 형제님, 집사님, 권사님 내가 사랑해. 부모님에게 내가 효도해. 겉으로는 누가 부모에게 효도를 못해야. 내 속에서 우러나서 하나님이 주님이 주시는 마음 가져야 사랑이 되지. 그게 거짓말로다가 전부 사랑 얼굴만 가지고 누가 말 못하는 벙어리가 있느냐고 그러잖아요. 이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들어와서 예수님의 생각으로 차고 그리스도의 마음이 들어버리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의 사랑이 저절로 저절로 흘러나오니까 내가 형제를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아버지, 어머니, 날 낳아주신 것만 해도 고마워요. 나를 키워주신 것만 해도 고마워요. 대학을 못 버렸을 망정, 내가 재산 유산을 내가 못 받을 망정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것만 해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모님 날 길러주신 것만 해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신앙이 돼야 예수 믿는 사람이요. 그러잖아요. 예수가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그리스도가 나시니라. 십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그의 모친 마리아와 동거하기 전에 같이 요셉이와 살기 전에 성령으로 나시니라. 이미 말구유간에 처녀가 날 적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태어나셔서 이 세상에. 그런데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하나님이 감춰놨어. 빼버렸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그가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께 천사를 통하여 요셉의 가정에 가문의 혈통을 타고난 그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이 아니라 천사가 갖다 가르쳐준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이요. 그 이름을 딱 빼버렸어. 예수 그리스도가 텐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우리가 처녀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탄생했다는데 이게 믿어집니까? 믿어지면 이상한 사람이요. 그게 믿어지면 이상한 사람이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은 전부 세상 사람들 볼 적에는 헷가닥한 사람이 헷가닥한 사람, 뭔가 잘못된 사람이라고 보는 거요. 세상 사람들이 볼 적에는. 나도 그렇게 봐버렸어. 교회 다니는 사람 전부 미친 사람, 정신 나간 사람. 뭔 하나님이 교회 가보니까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 하나님 찾고 예수 찾고 눈물 흘리고 콧물 짜고 그래요. 어? 하나님, 나는 하나님 나 만나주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 안 믿어요. 나 안 믿어요. 그 대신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미치도록 내가 볼 테니까 육 개월 동안 돈도 한 푼도 십 원짜리 하나 벌지도 않고 방구석에 앉아서 성경만 들여다보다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시나. 여러분을 봐요. 요한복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십삼 절에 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더러는 예레미야, 더러는 세례 요한, 예레미야, 예레미야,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의 한 사람이다. 베드로 보고 십오 절 너는 나를 누구냐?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십칠 절에 가서 이를 알게 하니는 이를 알게 하는 그리스도라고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사람이 아니요, 신학교도 아니요, 목사가 가르쳐준 것도 아니요, 아버지 성령이 너에게 가르쳐준 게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가르쳐준 거예요, 이 비밀을. 그러면서 십팔 절에 가서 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마. 반석 위에 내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십구 절 내가 천국 열쇠를 주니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하늘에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천국 열쇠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릇만 준비하면 하나님께서 부어줘, 부어줘. 언제 천 원짜리 만 원짜리 갖다 이십억 삼십억 해서 교회 짓고 땅 짓고 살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내가 그릇이 준비돼야 돼요. 그릇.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인하여 너희 쓸 것을 하나님이 알고 막 부어준다, 채워준다 이 말, 부어준다 이 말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지금 복을 갖다 뭐 목사님들 그러잖아. 얼마나 거짓말 설교하는데 복 받아라. 무슨 복을 받아요? 이미 복을 다 줬어 여러분들에게. 복 사업하시는 분도 복을 다 줬어 여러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업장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분들 사업장이 잘 되고 돈 버는 거 내가 급해요? 하나님이 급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물질 줘가지고 여러분들 그래야 헌금 많이 하잖아. 건축헌금도 하잖아. 내가 급한 게 아니라 아버지가 급하신 거예요. 교회가 부흥되는 것도 아버지가 먼저 급하신 거예요. 교회가 부흥되는 거 내가 급한 거 아니에요. 나는 그릇만 준비하면 아버지 어찌하면 좋으리까? 아버지 영광을 해서 우리 가정, 우리 사업장 통하여 아버지 돕는 자, 협력자 보내주셔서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만 준비하면 그게 부어준다니까, 부어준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는 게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사는 목적이 분명하면, 여러분들 삶의 목적이 분명하면 하나님께서 물질 다, 나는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여적지 나는 무슨 하나님 돈 주세요, 물질 주세요 한마디 안 해봤어. 교회가 부흥되는 것도 하나님 급하시지, 물질 나에게 주는 것도 하나님 먼저 급하시지, 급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릇만 준비하면 물질만, 내가 신학교 삼 학년 때 동대문 스키장 앞에서 개척을 했는데 철야가 백 명이 모여. 철야가 백 명이 모이는 거예요. 그럼 백 명이 모이면 그냥 물질 막 돌아가 보잖아요. 백 명이 모이면 큰 눈물을 흘리고 콧물 빠지고, 내가 설교할 적에는 항상 여기다가 뭐 하나 휴지 한 뭉태기 갖다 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감동을 주셔 눈물 콧물 막 빠지고 막 쓰러지고 그냥 거품 개우고 막 이러보잖아. 그러니까 사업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업해가지고 그릇만 준비하면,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요. 여러분들 가서 어디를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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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가보니까 하구방집이요.
가서 야 들어갈까 말까? 겉을 보니까 시원찮아. 야 들어가자. 우리가 뭐 먹어? 순댓국 하나 먹자. 그래 순댓국 하나 만 원짜리 하나 먹으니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예요. 그 이튿날 가가지고 야 점심 먹자. 뭐 어디를 가? 그 집에 가서 또 먹어야지. 어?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데 오늘 말씀 맛이 없으면 이 시간이 기가 막히게 지겨운 거예요. 시계만 들여다보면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그러다 우째다 한 번 왔는데 여기 또 오겠어요 여러분들? 전철 타고 여기 씨비에스 여기 교회 또 오겠냐고. 맛대가리 없는데 그 전에 밥맛이 없는데 오겠냐고. 한 번 왔다가 간신히 어거지로다가 시계 보고서 채우다가 갔는데 도망가기도 바쁘지. 또 오겠냐 이 말이요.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한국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는 목사는 천웅이 하나 목사밖에 없어. 종로가에서 나 하나밖에 없어. 예수가 그러면서 이십 절에 가서 예수님께서 딱 제자들을 마놓고 돌아가시고 나서 아니요 딱 해놓고 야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기 전에 너는 세상 밖에 가서 절대로 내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가서 비로소 대제사장에 가가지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러 가면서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 빌라도가 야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다 말을 했다. 나는 여기 진리를 전하러 왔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진리가 뭐냐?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진리를 안다. 진리가 뭐냐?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하나님이 진리요. 다니엘서 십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이 진리요. 요한복음 십사 장 내가 길이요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 절에 기록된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성령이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들이 다 누구나 평신도나 목사님이나 누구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아버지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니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아버지께서 진리의 성령을 주면 장래일을 알게 해주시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진리의 성령이 임하시면 진리 가운데 임돼서 네가 자의로 거짓말하지 않고 꾸며서 하지 않고 하나님께 들은 것을 말씀하리라. 설교가 뭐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해 상고하냐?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거, 내게 갈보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게 설교라는 거예요. 갈라디아 일 장 십 절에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네가 사람을 기쁘게 했다면 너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는 가짜라는 거예요. 십이 절에 나는 바울이가 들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신학교 배운 것도 아니요 하나님께 계시로 말미암아 내가 말씀을 전하리라. 계시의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잖아요. 내가 구원받는 게 첫째 목적이야. 돈보다도 내가 구원받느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가 믿음 있는가 스스로 자신을 확신하라. 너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면 너는 버리운 자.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을 알지 못하면 나는 버리운 거요. 버리운 자, 지옥 가는 자다 이 말이요. 그렇잖아요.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이 몸도 내 것이 아니요. 고린도서 육 장 십칠 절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십팔 절에서 음란을 피하라. 모든 죄는 몸 밖에 있거니와 음란죄는 네 몸에서 죄를 범하느니라. 십구 절에 가서 너희 몸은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값으로 산 것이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내 몸도 사업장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릇을 준비하고 이 몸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영광된 삶을 살기 원하면 목숨도 사는 것도 연장시켜주고. 내가 지금 여든두 살인데요. 내가 그랬어요. 교회를 하고 나서 난 편안히 살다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떤 목사님 보고 여든다섯 먹은 나보다 세 살 더 먹은 목사님이 하루에 세 번을 세 타임을 설교를 해. 목사님들을 많았고 세미나를. 하, 아버지, 나는 저 목사님보다는 나는 청년이고 아직 애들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이대로 가야 되겠습니까? 내가 발걸음만 세 번을 걸을 수 있는 힘만 있으면 내가 복음을 증거하다 아버지 자랑하다가 내가 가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어? 하나님 말씀 이 속에다 담아주세요. 그리고 설교할 문을 열어주세요. 그랬더니 지금 설교할 문이 열렸어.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십삼일 주일날 설교하면서부터 오늘까지 지금 이게 이십 번째 설교하는 거예요. 지금 이십 번째 기도원 다니고 남의 교회 가고 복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가 이루어져야 되냐? 새 언약이 이루어져야 돼요. 내가 끝날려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짧으니까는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만 전하고 끝낼게요. 새 언약이 뭐냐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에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새 언약을 주리라. 삼십이 절에 너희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언약을 줬는데 너희들은 지키지 않았다. 삼십삼 절에 나의 법을, 하나님의 법을 생각과 마음에다가 딱 기록을 해요. 하나님의 법이. 그러면 누가? 하나님이 내 속에 와서 계시오. 여기 와서. 그래서 그 새 언약이 이루어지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삼십사 절에 여호와를 알라, 천 뭐라 알라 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내 속에 와서 계시는데. 그러면서 너희들이 죄가 있을지라도 내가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내 생각과 마음속에 딱 와서 계시면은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네 마음과 네 자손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들고 한 생명으로 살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맑은 물로 정해서 우상을 버리게 하고 내 영을 너에게 주어 육신의 굳은 마음을 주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하나님의 마음을 줘가지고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하나님의 법을 내가 안 지킬라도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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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내가 오늘 주일날 원수까지 사랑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뭐 이래놓고 나서 월요일날이면은 그게 형제를 사랑해야 돼요? 부모에게 효도하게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신이 내 속에 들어와서 해야 돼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었거나, 그러니까 무당도 신들린 무당이 있고 어깨너머로 지식으로 배운 무당이 있고, 목사님들도 하나님의 신들린 목사님이 있고 어깨너머로 지식으로 배운 목사님이 있고, 그잖아요. 생명이 있어야지. 설교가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어야지. 옛날 얘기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되고서 웃기만 하고 좋아가지고, 내가 어떤 목사 텔레비 보니까 유행가 세 곡 부르니까 열한 시 예배가 딱 끝나버리더라고. 그래도 손뼉을 치더라고. 성도들이 좋다고. 유행가 세 곡 부르니까 열한 시 예배가 딱 끝나버려. 그래도 좋다고 그래요. 히브리서 팔 장 육 절에 예수님께서 더 좋은 직분을 가지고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중재. 칠 절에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내가 새 언약을 주리라. 십 절에 가서 나의 법을 네 생각과 마음에다가 딱 기록이 돼버리면, 십이 절에 가서 십이 절에 여호와를, 십일 절에 주를 알라 여호와를 할 필요 없고, 십이 절에 가서 내가 너희에게 죄를 기억도 안 하고, 십삼 절에 새 언약. 그래서 새 언약이 딱 기록되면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중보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건, 중보자로 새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가 십자가 죽으심으로 새 언약이 딱 성취가 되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딱 고정해 들으면 이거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이 속에서 떠나질 않아. 떠나질 않아. 발등에 불 떨어져도 떠나질 않아. 지금 한국교회 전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나 주의 종이나 하나님 잠깐 계시오. 내가 하나님 잠깐 계시오. 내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 다 찾을 테니까 그때 좀 만나주시오. 전부 이 신앙이요. 믿습니다 신앙이요. 예수님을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다 도망가는데 우리가 언제 그때 예수님 따라봤습니까? 뭘 봤습니까? 믿습니다 해서 믿습니다 해서 예수 믿지 않은 사람도 저기다가 군역을 놓고 여기다 십 년 동안 두드려 한 곳만 가버리면 좌들 뒤다보지 않고 사업을 하는 사람 하나만 가지고 하나님께 마음에 드는 그릇을 준비하고 정말로 부르짖어 기도하면 돈이 그냥 쌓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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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버려. 하나님이 주시오. 그래야 헌금 많이 하지. 나에게 건강 주셔서 내가 좋은 일만 해야지. 그렇지 않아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아버지 것은 내 것이요 내 것은 아버지 것이나이다. 십칠 장 십 절에도 내 것도 아버지 것, 아버지 것도 내 것. 그런데도 물질 축복 주시면은 이건 내 것이하고 짱 박아놓고 안 풀라고 그래. 이거 안 내놓으려고 그래요. 응? 그 아버지가 주신 거요. 헌금 많이 하라고 주신 거요. 그 사업장 왜 물질 축복 주시느냐? 그거 하나님께 쓰임받고 보람있게 하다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너희에게 갚아준다는 거예요. 로마서 이 장 육 절에도 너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 불의하는 자 불의하고 더러운 자 더럽고 의로운 자 의롭고 내가 줄 상이 있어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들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면은 그대로 그냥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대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왜 안 해? 그거를 왜 안 해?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나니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앎이라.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오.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이 여러분들에게 말씀 증거하는 거 알고 계시오. 듣고 계시오. 보고 계시오. 보고 계시오. 지금 우리는 예수를 만나야 돼. 우리 따라서 합시다. 만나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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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부족한 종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이곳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워주니 교회를 통하여 생명이 넘치게 하시고 영생이 넘치게 하시고 죽었던 영혼 살아나며 병든 자를 일으켜 주시고 악하고 더럽은 영들이 떠나가는 역사는 되게 하시고 우리 에스비에스 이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 주님의 소원을 이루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